날마다 나를 살리는 큐티 이성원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잠언 22장 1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은 첫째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과 겸손히 섬기는 것입니다. 1절과 2절에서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고 합니다. 저자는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하라고 합니다. 왜 그러면 재물보다 명예를 택해야 합니까? 명예와 신뢰, 존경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한번 잃어버리면 회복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하라는 것은 재물을 쌓는 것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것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성도는 돈은 잃어도 은혜를 잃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살리는 소망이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2절에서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말씀합니다. 이 땅에서는 부한 자도 있고 가난한 자도 있습니다. 그러나 부하다고 명예를 가지는 것도 아니고 가난하다고 존경을 받지 못하는 것도 아닙니다. 세상의 것들은 모두가 다 썩어지고 쇠하여지고 없어지는 것들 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인자는 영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난한 자에게 인애를 베푸시고 부자들에게 은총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4절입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고 합니다. 솔로몬이 이 말씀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솔로몬이 처음 왕위에 올라 겸손과 경외함으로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부귀와 영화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고 불러주셨습니다. 그 뜻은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라는 말입니다. 6절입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고 합니다. 마땅히 행할 길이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경외하고 겸손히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에게 물려줄 것은 무엇입니까? 사업도 재산도 아닙니다. 신앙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가르치고 그것을 물려주어야 합니다. 자녀에게 신앙을 물려준 부모가 가장 좋은 부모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재물과 명예 중에 무엇을 택합니까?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나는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겸손히 섬깁니까? 공부와 신앙 중에 나는 자녀들에게 무엇을 강조합니까? 마땅히 행할 길은 둘째로 선한 눈과 마음의 정결한 입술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9절에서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고 합니다. 선한 눈을 가졌다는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히브리어로 토브 아인, 즉 좋은 눈, 선한 눈이라는 것은 사람을 바라볼 때 관대함과 너그러움으로 바라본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선한 눈을 가졌다는 것은 이웃에 대하여 나누기를 좋아하고 베풀기를 즐거워하는 것을 말합니다. 반대로 성경은 악한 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질투, 시기, 인색함을 말합니다. 선한 눈을 가진 사람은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든 부분에 이해하고 필요를 채워주려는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11절에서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고 합니다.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란 항상 자기를 돌아보고 살피는 자입니다. 우리 모두가 100% 죄인이기 때문에 말씀으로 자기를 돌아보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나 죄악으로 물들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는 말을 해도 덕을 세우는 말을 하지만 입술에 악독이 가득한 자는 내뱉는 말마다 사람을 죽이는 말을 하게 됩니다. 사람은 그 속에 있는 것으로 말을 하게 됩니다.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하면 우리는 위로의 말을 하고 평화의 말을 할 것이고, 우리 가운데 죄로 가득하면 아프게 하는 말, 상처 주는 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누가 자기에게 상처 주고 아프게 하는 사람을 친구로 삼겠습니까? 마음이 정결하여 덕을 세우는 말을 하는 자에게는 임금이라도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진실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말에도 덕이 있게 되고, 이런 사람의 주변에는 지위가 높은 사람이든 낮은 사람이든 항상 그 사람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선한 영향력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드러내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선한 눈을 가졌습니까? 그 눈으로 내가 보는 것은 무엇입니까? 성령 충만함으로 나는 지체와 이웃에게 위로와 평화를 전합니까? 나의 위로와 평화의 말을 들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은총 대신 세상의 은과 금을 택하여 죄의 올무에 걸려 허우적대며 소망을 잃었던 저를 큐티하는 공동체로 불러주셔서 죄를 보게 하시고 저의 실상을 깨닫고 회개하게 되었다는 한 성도님의 QTin 묵상 간증입니다.
학창시절 저는 질병이 낫는 기적을 경험하면서 하나님께 서원 기도를 했습니다. 젊을 때 열심히 돈을 벌어 40세가 되면 어려운 환경에 있는 노인과 아이들을 섬기는 일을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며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는 믿음으로 부지런히 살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제게 넉넉한 물질과 안정된 가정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하나님의 은혜와 저의 서원 기도를 점차 망각했습니다. 스스로 물가 상승을 감안해 50세까지 좀 더 돈을 모은 후 섬기겠다고 합리화했습니다. 그러다 직장을 그만두고 창업을 하면서 하나님의 은총 대신 세상의 은과 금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패역한 자의 길로 가면서 음란에 빠져 제 영혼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언약의 하나님은 저의 서원을 기억하시고 40세 이후 저의 모든 수고가 열매 맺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저는 죄의 올무에 걸려 허우적대고 죄책감에 눌려 살 소망을 잃었습니다. 불순종의 악을 뿌리며 살았기에 재앙이 온 것입니다. 그럼에도 사랑의 하나님은 저를 버리지 않으시고 큐티하는 공동체로 인도하여 저의 죄를 보게 하셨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믿음이 아닌 연민으로 선한 행동을 하려는 저의 실상을 깨닫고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저는 평범한 직장에 안주하고 연애에 푹 빠진 큰딸을 못마땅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딸이 명문대를 졸업하기까지 제가 드린 공이 아깝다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고 하는데 자녀에게 말씀을 가르치기는커녕 자녀가 세상에서 성공하기만 바라는 제 모습을 보고 회개합니다. 매일 말씀으로 저의 세상 가치관을 가지치기 하며 은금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을 택하는 본을 보이길 소망합니다. 저의 적용은 매일 말씀을 묵상하며 깨달은 하나님의 은혜와 저의 죄를 큐티책에 기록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이상 SNS 가족 대화방에 큐티한 내용을 올리겠습니다. 입니다.
15절입니다. 아이의 마음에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고 합니다. 아이의 마음에 미련한 것이 얽혀 있다는 것은 죄악과 잘못된 사고와 행실로 매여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매를 들고 징계의 채찍을 가해서라도 매여 있는 묶음에서 우리 아이들을 풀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선한 길이 무엇인지 가르쳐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맡겨주신 육적, 영적 자녀들에게 우리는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쳐야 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겸손히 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한 눈과 정결한 입술로 이웃을 섬겨야 할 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 육적 후사들이 믿음의 계보를 잘 이어서 하나님 나라의 가문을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의 가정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먼저 저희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마땅히 행할 길을 알고 여호와만을 경외하며 살게 하시고 겸손히 주를 섬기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밝히시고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늘 자비와 정결함으로 지체와 이웃을 섬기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모든 삶의 열매가 자녀들에게도 나타나도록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며 구속사를 이루어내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